안녕하세요. 워십코치입니다. 오늘은 잠시 성탄절과 성탄절 노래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대개 12월 26일이 되면 더 이상 크리스마스 캐럴을 부르지 않습니다. 전 세계 산타들은 이미 선물을 다 줬고 아이들도 더 이상 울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교회에서도 성탄절 찬송가를 부르는 것을 어색하게 또 이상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12월 24일 밤이 되기까지 우리가 대림절로 보내며 성탄절 찬송가나 크리스마스 캐럴보다는 대림절 찬송가나 예수의 다시 오심에 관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좋다면, 우리는 성탄절 찬송가를 12월 24일 저녁과 25일에만 불러야 할까요? 우리가 부른 노래가 루돌프나 산타에 관한 것이라면 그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그러나 성탄절은 12월 25일 하루만의 절기가 아닙니다. 성탄절은 12월 25일부터 시작해서 주현절 1월 6일 전까지의 12일간의 절기입니다. 다만 변질되었던 모습과 오해로 성탄절을 절기에서 제외시키거나 12월 25일 단 하루만을 겨우 회복한 상황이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는 보통 12월 25일만을 성탄절로 생각합니다. 그렇기에 지금은 어색하게 막 느껴지거나 남들이 이상한 눈으로 볼 수도 있지만 성탄절 찬송가나 크리스마스 캐럴은 1월 6일까지 12일간 충분한 시간 동안 부를 수 있습니다. 다만 성서에 예수가 태어난 날짜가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12월 25일을 크리스마스로 보내게 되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여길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예수가 태어난 날짜는 아무도 모릅니다. 12월 25일은 동지 이후 해가 다시 커지기 시작할 때에 정복되지 않는 태양이라는 이교도의 축제일이었습니다. 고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이 태양신을 섬기는 날을 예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로 대체했습니다. 크리스마스라는 말이 처음 나타난 것은 354년경의 로마 문서인데, 여기서는 12월 25일을 유대 베들레헴에서 그리스도가 나신 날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386년 크리소스토무스의 말처럼 크리스마스는 생겨난 지 얼마 되지 않아 빨리 성장했습니다. 이렇게 기독교가 지키게 되었던 예수의 처음 오심을 기억하는 성탄절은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을 폐기 처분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합니다. 성육신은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것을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이 나타난 구원의 사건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처음 오심을 기억하며 우리와 함께 우리의 약함, 슬픔, 고통, 기쁨과 즐거움에 참여하시고 그것을 나누기 위해 오신 예수를 오늘 여기에서 다시 맞이합니다.
아주 적은 이들로부터만 환영받았을 예수의 탄생, 인류로부터는 관심받지 못했고 외면받기도 했고 배려받지 못했던 성탄을 기억하며 우리는 왕이 나셨다고, 구세주가 오셨다고, 기뻐하라고, 찬양하라고, 경배하자고, 이 기쁜 소식을 전하자고 고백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성탄절에 예수의 처음 오심을 기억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성탄절에 함께 부를 노래가 참 거기서 거기입니다. 한편으로는 몇 곡 안 되는 노래를 부르는 것이 성탄절의 의미를 더 깊게 만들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성탄절을 별 느낌 없게 그저 그렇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크리스마스 시즌에 생겨나는 노래가 적은 것은 아닙니다. 참 많은 노래가 흔히 말하는 크리스마스 시즌에 생겨납니다. CCM에서뿐만 아니라 팝송, 가요에서 계속해서 정말 많은 곡이 크리스마스 시즌에 크리스마스를 주제로 만들어지고 인기를 얻었던 곡들이 다시 들려지고 불려집니다. 성탄 발표를 위한 노래들도 계속해서 다양한 모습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러나 누구나 들으면 알 수 있고 흥얼거릴 수 있는 노래는 오히려 적어지는 것 같습니다. 교회 다니는 아이들의 비율, 절대적인 수가 적어져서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교회 학교 아이들도 매번 <laughs> 다르게 성탄 발표 준비를 하려고 노력하다 보니 흥겹고 즐겁게 함께 크리스마스 캐럴을 부르는 그 시간이 줄어들어서 그렇게 된 것 같기도 합니다. 또 시대의 변화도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탄일종이 땡땡땡과 같은 곡은 제가 어릴 적에는 많이 불렀지만 탄일종을 들을 일이 없는, 최근에는 거의 들어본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이들까지도 편하게 부르는 크리스마스 캐럴은 대개는 성탄과는 거리가 먼 노래들입니다. 성탄 발표 때도 많이 불렀고 지금도 부르는 창밖을 보라 울면 안 돼 루돌프 사슴 코는과 같은 노래들은 잘 아시겠지만 아무리 즐겁게 불러도 성탄과는 관련이 없는 노래입니다. 결국 성탄절 예배 중에 부르게 되었던 노래는 거의 찬송가 책에 있는 찬송가 위주로 리듬과 코드를 편곡해서 부르게 되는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뻔한 노래들이 아니면 회중들이 몰라서 함께 부르기도 힘듭니다. 1년에 하루, 좀 더 길면 대림절 기간까지 몇 주간만 부르게 되는 노래들이기에 더욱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더 <laughs> 계속해서 부르는 노래들만 부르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잠시 많이 불리는 또 계속해서 함께 부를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은 성탄절 찬송가 하나를 소개하려 합니다. 111장 귀중한 보배합을 이라는 찬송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부르고 연주하는 이 곡은 많이 불리는 다른 성탄절 노래가 대부분 외국 곡인 가운데 우리나라에서 만든 것으로 생각되는 곡입니다. 이 곡은 다른 나라가 아닌 우리나라의 1931년 신정 찬송가 42장에 처음 실렸습니다. 다만 작사, 작곡가를 알 수 없는 성탄 찬송입니다. 오소은 목사님은 누구나 알기 쉽게 쓴 21세기 찬송가 연구라는 책에서 미국 헌책방에서 300권 가까운 찬송가 책을 사다가 찾아보았지만 어디에도 이 곡이 없었다고 말하면서 유능한 분들이 작곡과 작사를 하고 겸손하게 밝히지 않은 것이라 짐작을 합니다. 이 찬송가는 성서의 이야기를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이 기록한 예수의 탄생 이야기를 담담하게 풀어내며 주님께 우리를 드리자고 권면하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잠시 이 찬송을 불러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귀중한 보배합을 주 앞에 드리고 우리의 몸과 마음도 다 함께 바치세. 진리는 오묘하고 사랑은 성결해. 주께서 탄생하신 거룩한 날일세. 주께서 주신 은혜 한없이 크오니 우리가 받은 것을 감사히 바치세. 기쁨은 충만하고 소망은 불변해. 정성과 마음을 다해 경배를 드리세. 들에서 밤을 새며 양치던 목자들 하늘에 빛난 영광 보고서 놀랐네. 천사의 기쁜 소식 목자들 듣고서 찾아와 경배하며 영광을 돌렸네.